영인랩플러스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피씨 화면 우측 하단에서 화질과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은 우측 상단에서 화질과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완벽한 엘씨 컬럼 연결을 위한 A-Line Quick Connect Fitting. 컬럼 연결 시 불편한 점. 도구 필요. Leak 발생. Ferrule 끼임. A-Line fitting 설치와 교체는 간단합니다. A-Line Quick Connect Fitting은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누구나 빠르게 도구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컬럼 오 분의 피팅 연결 후 렌치로 고정합니다. 컬럼 연결 시에는 도구 필요 없이 손으로 돌려준 후 레버만 내려주면 천삼백 바까지 안정합니다. 황토색 부분을 잡고 당겨 capillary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. 검은색 ferrule을 잡고 분리 후 새로운 ferrule을 끼워줍니다.
A-Line Quick Connect Fitting은 Agilent만의 독자적인 spring loaded 디자인을 통해 dead volume 없이 간편하게 손으로 천삼백 바까지 안정합니다. Fitting과 column이 잘 연결되지 않으면 leak나 dead volume이 생겨 크로마토그램의 재현성이 떨어집니다. A-Line Quick Connect Fitting은 이백 번 재연결 후에도 변함없이 결과가 일정합니다. 모든 타사 column에서도 호환 가능하며 재현성 있는 크로마토그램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세계적으로 우수함을 인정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편하고 쉬운 A-Line Quick Connect Fitting을 사용해보세요.